조국 전 법무장관, 조국 전 민정수석이 회고록을 출간했는데 제목은 조국의 시간이고 그간 자신이 겪었던 일들, 특히 검찰과의 갈등 등을 자세히 기술했습니다. 지금 대선을 앞두고 전열 가다듬기에 나선 민주당은 조 전 장관의 이런 행보가 당에 득이 될지 실이 될지를 놓고 계산법이 분분해 보입니다. 송락규 기자입니다.
가족의 피에 펜을 찍어 써내려가는 심정이라며 조국 전 장관이 책을 내놓았습니다. 조국의 시간이란 회고록입니다. 법무부 장관에 지명된 뒤 낙마한 과정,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한 입장 등이 담겼습니다. 조국의 시간을 마주한 민주당, 다시 갑론을박입니다. 이제 조국 얘기를 들어봐야 한다는 얘기가 나왔고, 대권 주자인 정세균 전 총리도 당당히 진실을 밝히길 기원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낙연 전 대표도 아프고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.
검찰의 거의 소탕에 가까운 과잉 수사로 한 가정이 입었던 상처에 대해서도 우리가 충분히 배려해야 한다고.
반면 조 전 장관과 거리두기를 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옵니다. 지난 재보궐선거 뒤 당내 심층조사에서도 조국 사태가 부정적 이미지를 낳았다고 분석되지 않았냐는 겁니다. 조응천 의원은 다시 조국의 시간이라는 수렁에 빠져들 수 없다 했고, 박용진 의원은 반성할 부분은 책임있게 표현하는 것이 맞다고 했습니다. 난감해진 건 민주당 지도부입니다. 그간 민심 청취 행보를 해온 송영길 대표는 내일 당 쇄신 방안을 내놓을 예정입니다. 이때 조국 사태에 대한 입장 표명을 고심해 왔습니다.
그냥 무조건 반성하고 죄송합니다 그러면 국민들이 납득이 안 되잖아요.
그런데 공교롭게 회고록 출간과 맞물리면서 입장 표명이 자칫 당내 갈등 요인이 될까 우려하는 겁니다.
조국 전 장관 회고록 관련해서 입장 한 말씀만.
그, 그런 지, 지금 그 얘기를 할 때가 아니고.
조국 전 장관은 민주당 일각의 비판에 대해 자신을 밟고 전진하라고 했습니다. 결국 정리는 송영길 대표 몫이 됐는데 오늘까지 민심을 듣고 정하겠다는 게 당 지도부 입장입니다. KBS 뉴스 송락규입니다.